예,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칠일 예, 주식 정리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도 시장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개별 종목 보도록 할게요. 예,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기존보다 더 빠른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예고한 가운데 이 시장이 예상한 그 부합지대로 흘러간다라는 안도감 때문에 증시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주요 은행들이 긴축 속도를 높이면서 우려가 부각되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미국 증시 모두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내용을 살펴보자면 테이퍼링은 기존 백오십억 달러에서 삼백억 달러로 늘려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고요. 내년은 최소 세 차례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 열어뒀으며 인플레이션 일시적인 요인 반영이라는 발언을 삭제했습니다. 한마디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지 않다라고 인정을 한 예, 그런 시그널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럼 더더욱더 이 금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여기에 유럽 또한 이 이씨비라고 하죠. 팬데믹 긴급 매입 프로그램 피이피피를 내년 삼월에 종료하고 매입 속도 역시 낮추면서 테이퍼링에 일조한다라고 하니까 전 세계적으로 시장의 유동성이 낮아지는 상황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제가 이러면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장의 유동성이 낮아지는 경우에는 이 약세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술주가 보통 성장주잖아요. 기술주 중심의 한국 시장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시장 보더라도 어제 다우나 아니면은 에스앤피 같은 경우 에스앤피는 기술주도 포함이 돼 있긴 해요. 그래도 이 하락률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나스닥이랑 필라델피아 반도체 보세요. 이 점 사칠에 사 점 이칠까지 빠졌습니다. 네, 한국 빠지는 요 모양을 보면은 다우나 이런 쪽보다는 확실히 나스닥이나 필라델피아 쪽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는 게 느껴지죠. 그리고 이런 흐름은 이 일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동안 꾸준하게 유지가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지수 같은 경우엔 다시 그리고 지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엇갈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만 육천 건으로 만 팔천 건 정도 증가를 하면서 시장의 예상치보다는 하회를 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지만, 어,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백육십팔만 채로 전월 대비 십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면서 예상치보다 상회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물 경제 부분으로만 보았을 때에는 뭐 괜찮은 모습이 보여줬다 라고 해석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달러는 약세고 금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스닥이 좀 많이 빠지는 데 있어서 어도비 시스템이라고 나름 괜찮은 비중을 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에 실적이 시장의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어, 시장이 떨어지는데 큰 역할을 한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 기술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시적으로 끝날지 아니면은 다시금 또다시 하락이 나올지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사라진다라는 것, 줄어진다는 것 자체만으로 기술주 입장에서는 악재라고 볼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자, 그리고 리가르드 인플레이션 전망 상향 조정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금리 인상 같은 경우에는 계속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자동차 반도체를 글로벌 전기차 업체에 공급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이 자동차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팔아도 많이 안 남았어요. 근데 삼성전자가 이거를 건드리기 시작을 한다라는 건, 어, 시장을 확인을 했다라는 것이 아닐까 싶고, 자, 그러면 요 관련해서 이 무언가 관련주들이 있을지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 찾은 게 있는데, 지금 중국에서 흑연의 공급난이 경고가 떴다라고 합니다. 예전에 요소수랑 비슷한 상황이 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번에 중국의 흑연 공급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생산량이 줄어들어서 공급난이 생기는 게 아니라, 어, 시장이 필요한 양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생산량이 이 수요를 못 따라가기 때문에 공급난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견이 나온 거예요. 흑연이 어디에 사용이 되냐면 음극재에 사용이 됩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그리고 분리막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 중에 이 음극재 쪽에 이 흑연이 많이 사용이 되곤 하거든요. 사람은 필요의 동물이라고 흑연이 아마도 공급이 너무 모자르게 된다면 대체재를 찾겠지만 그래도 그 대체재를 찾기 전까지는 흑연이 메인일 수밖에 없고 이 흑연 가격이 올라간 환경이 곧 있으면 계속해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딱 떠오르는 거, 포스코케미칼. 포스코케미칼이 이 흑연 관련주, 음극재 관련주로 초기에 슈팅이 나왔던 걸 생각을 해보면 이 흑연 이슈에 꾸준하게 주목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중국 쪽으로 화장품 수출량이 늘어났다라는 걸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고, 아모레가 올라갔다가 잠시 주춤하는 모습이 현재 보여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 코스맥스가 중국 쪽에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 중국의 법인을 내년 한국에 아이피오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스맥스 중국 법인 해서 이제 코스맥스 관련주 한번 훑어보시고, 다음 주 월 이 마이크론 실적 발표한다라고 하니까 요거까지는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 이렇게 분석 끝마쳐 봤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예, 요즘 구독이 좀 많이 줄었더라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장 봤으니 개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비엔씨입니다. 와, 이거 한국비엔씨 오늘 볼린저 타고 올라가지고 있죠?
이러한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볼 수 있는 그림이 상당히 많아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찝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한국비엔씨가 올라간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코로나 치료제가 이 최근에 계속해서 우세종으로 보여지고 있는 오미크론에 관련돼서 효과가 있다라는 소식과 십이월 달에 임상 이상을 종료할 것이다라는 소식 때문입니다. 어느 정도 뭐 데이터 분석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겠지만 이 주식은 기대감이라 어, 지금 벌써부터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진짜 이- 뭐 있다니까요. 어제 투신이 다 끌어올린 것이 아닐까 싶어요. <laughs> 얘네가 제가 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딱 사고 나서 떨어졌을 때 안 판다, 이거 무슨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닐까? 얘기를 드렸는데 이게 올라오는 데 있어서 어제 또 샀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 얘네 평균 단가 대략 요 정도에 잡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 추가적인 상승을 한 번 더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겠냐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얘네들이 계속 사는 만큼 팔았을 때 이 떨어지는 주가 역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수급창, 예, 이게 확정치 같은 경우에는 장 마감하고 나오긴 하지만 장중에 액션이 크면은 예상치가 나오거든요. 예, 예상치 뜨는 거 봐가면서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상당히 좋네요. 자, 했을 때 이제 딱 봤을 때 제가 이제 볼린저 상단에 타고 가면은 홀딩하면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어제 여러 가지 이 타고 올라갈 때 경우의 수, 떨어졌을 때 경우의 수 여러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지금은 타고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타고 올라가는 경우의 수 중에 우리가 참고해 볼 만한 그러한 패턴이 뭐가 있을지 과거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면요. 일단 최근 거를 좀 보면은 기본적으로 볼린저를 타고 올라갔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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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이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특징이 뭐냐 하면 오일선이나 십일선보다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좀 많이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추세가 가파라지면 그때서야 십일선을 하나의 기준으로 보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추가적으로 나중에 어디서 지지가 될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게 모양을 봐서는 이십일선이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볼린저 계속 타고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그려갈 수 있는 전략이 뭐가 있을까 보면, 타고 올라가다가 떨어졌을 때 이십일선 이탈 안 하면 홀딩, 그리고 반등했을 때 이전 고점 돌파 못 해주면 비중 정리, 그리고 이십일선 이탈하면은 완전 비중 정리, 요런 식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십일선이 아니라 십일선에서 딛고 올라가는 경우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큰 흐름상 이십일선이 큰 역할을 이 상승의 초기에 많이 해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십일선 이탈 전까지는 조금 더 큰 흐름을 지켜보는 게 어떨까, 개인적인 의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렇게 이십일선을 딱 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에 이전 고점을 돌파를 못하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이탈 시에는 자, 보이시죠? 쭉 떨어지는 이런 그림까지도 연결이 되어가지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지 라인은 꼭 기억을 하시고 얘가 돌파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생각을 하면서 움직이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북은 혹시 예전에 제가 시월 달에 찍었던 영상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요거 만약에 여기 육십일선까지도 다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은 어, 개미들이 가장 많이 물려있는 매물대 자리를 소화하고 돌파하는 고러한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 자리예요. 어느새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라는 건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요, 위에가 많이 비어 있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자, 여기 돌파 시에 그 이상 사만 원까지는 <laughs> 슝 하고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배당락을 받기 위한 자금이 들어올 것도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여기를 돌파해서 추세가 살아있는 가운데 매물대까지 뚫어준 그 반발력으로 인한 상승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와, 진짜 이 고생한 만큼 한 번 정도는 괜찮은 모습까지 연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개인적으로 이 한국 비엔씨에 대해서 세워놓은 전략에 대해 지금 정리를 해본다면, 일 번 볼린저 이탈 전까지는 계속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추세를 계속 유지하는 흐름이 이전에 과거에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일선 이탈 전까지는 계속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런데 퍼센테이지가 부담이 된다면 볼린저 이탈 전에는 뭐 비중 조절 조금씩 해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만약에 이십일선을 다시금 이 추세가 살아있는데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여기서도 비중 조절 들어가야 되겠지만, 만약에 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이전 고점을 돌파 못하면 여기서도 비중 조절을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매물대 돌파해서 어디까지 튕겨 올라갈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여기 비중 대비해서 이 위쪽의 매물대가 상당히 얇아졌으니까 말이에요.
근데 이러한 부분은 뭐 부정이 아니라 긍정이에요. 매물대가 약한 만큼 쉽게 쉽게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연결을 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육십일선 돌파하고 지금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리만 잡기 시작을 하면은 정말 큰 그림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만약을 대비한 상황 정리, 그 전략 대응 방법 요런 것만 기억하고 나머지는 어, 그냥 박수치면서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며 한국비엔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고요. 제 영상 도움되셨다고 생각하시면 요즘 구독이 많이 줄었더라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토요일날 같이 공부하자라는 의미에서 이 공부 리포트 정리 영상을 저번 주에 처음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의심하고 있는 섹터가 무엇이다, 요것도 같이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예, 토요일날 올라올 영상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멤버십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관심 종목들 정리해서 이 평일에 평균 하루에 하나씩 올리고 있으니까 예, 그것도 관심 있으시면 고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